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아랍과 한국의 경기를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피파 랭킹 70위의 아랍에미리트 U23입니다. 2대1로 대한민국을 잡으면서 기선을 제압했습니다. 초반에 한 골을 실점하긴 했으나 금방 점수를 따라간 것이 역전의 발판이 되었다고도 할 수 있을 듯합니다. 그동안 실바 감독이 팀을 잘 만들었다는 것을 느낄 수 있었던 매치였는데요. 4-3-3 전형으로 중앙에서의 수적 우위를 바탕으로 꽤 몰아붙이는 모습을 자주 보였는데 대한민국이 중원 조합에서 패착을 자꾸 범하고 있기 때문에 오히려 경기력에서는 우위를 보일 수 있습니다. 2차전에서는 1차전에서 나오지 못했던 선수들을 대거 출전시킬 것으로 보이나 기본적인 기조가 바뀔 가능성은 높지 않을 듯합니다. 결장자 없고요. 피파 랭킹 28위에 대한민국 U23입니다. 아랍에미리트에게도 패하면서 황선홍 감독에 대한 여론은 점점 좋아지고 있지 않습니다. 황선홍 감독은 2연전에서 모두 승리를 거두고 돌아올 수 있도록 준비를 하겠다고 발언했는데 1차전 패배로 목표를 달성하지 못했습니다. 중앙 밸런스를 어떻게 맞출지에 대해서는 고민해야 할 듯합니다. 아시안컵에서도 일본의 중앙 전력에 별다른 힘을 쓰지 못하고 무너진 경험이 있었고 아랍에미리트도 스페인식 점유율 축구를 플랜 A로 삼고 있기 때문입니다. 양팀의 합의에 따라 교체가 자유롭게 이루어지는 만큼 중앙 미드필더 구성을 확실하게 잡는 데 초점을 맞춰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결장자는요, 오현규, 오세훈, 이강인, 엄지성, 이광연, 최준 선수가 결장할 것으로 보입니다. 최근 황선홍호가 중앙에서 잘게 썰어 들어가는 축구에 대한 대응력이 상당히 떨어지는 모습입니다. 승리팀 예측과 최종 조합픽은 고정 댓글에 나와 있는 정보방에서 제공해드리겠습니다. 영상에서 알려드리는 내용들은 모두 1차 분석 내용들이며 2차 분석과 최종 조합픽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 링크로 문의 주시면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직도 혼자 분석하고 계신가요? 이슬TV 스포츠 정보방에서는 실시간 스포츠 커넥션을 통한 소통하는 관리 시스템으로 확실한 수익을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정보방 입장 조건은 없으며 일반인들은 쉽게 접할 수 없는 배당 흐름 분석, 모든 경기 라인업과 결장자, 마지막으로 분석 모델링을 통한 최종 조합픽까지 무료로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물론 마음에 안 들면 둘러보시고 나가셔도 됩니다. 혼자 하면 단기간으로 수익을 볼 수도 있겠지만 함께 하면 장기간으로 꾸준한 수익이 가능합니다. 정보방 무료 참여하시고 꾸준한 수익을 원하시는 분들은 영상 고정 댓글 링크로 문의 주시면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늦지 않았습니다. 함께 합시다.